오늘 최고위원 회의에서 채상병 특검법과 관련해서 대통령께서 거부권을 행사할 시에 총선 민의 거부 선언으로 규정을 하고 제2표결 관철을 위한 전방위적인 액션 플랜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필요시에 야 6당과의 공동 행동을 검토하고 개별 의원 등도 대응을 해서 총력을 경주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장외투쟁도 그러면은 그 방법에 좀 포함이 되는 거예요?
범국민 대회랄까 뭐 그런 것도 물론 이제 그 날짜나 이런 것은 검토를 해야 되겠습니다만 뭐 그런 것도 당연히 검토되고 있습니다.
미디어오늘.
오늘 브리핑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고위원 회의에서 채상병 특검법과 관련해서 대통령께서 거부권을 행사할 시에 총선 민의 거부 선언으로 규정을 하고 제2표결 관철을 위한 전방위적인 액션 플랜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필요시에 야 6당과의 공동 행동을 검토하고 개별 의원 등도 대응을 해서 총력을 경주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라인 사태와 관련해서 역시 당력을 경주해서 이것도 조금 더 특히 일본 정부에 대한 항의 수준을 높여나가기로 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지분구조 변경을 압박하는 만큼 이것은 월권적이고 초법적인 조치이기 때문에 네이버의 경영 판단과는 별개로 일본 정부를 상대로 항의 수준을 높여나가야 한다는 데 공감했습니다. 국익을 위한 과감한 결정이 필요하다라는 언급이 있었습니다. 라인 사태와 함께 최근 사도광산 세계문화유산 등재 관련된 보도, 독도 불법 점유를 포함한 교과서 왜곡, 독도 침탈 야욕, 야스쿠니 집단 참배 등 윤 정권의 왜곡된 불종적 대일관계가 불러온 각종 사안에 대해서 외통위, 과방위, 산자위, 행안위 등 관련 상임위를 개최를 요구하고 긴급 현안 질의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일정 관련해서 오는 5월 18일 제44주년 5.18 민주화 운동 기념식에 그리고 전야제에 많은 의원들과 당선인들이 개별적으로 참여하기로 했고요. 오후 2시부터 당원과 함께 컨퍼런스 호남 편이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는데 이재명 대표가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 정도 말씀드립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네.
그 일본 정부 상대로 항의 수준 높여가겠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그 행동들 계획하고 계신지.
네. 지금 뭐 검토 단계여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됐습니까?
근데 정부가 방금 전에 그 라인 사태 관련해서 뭐 자본 구조 변경을 제외한 조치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입장을 밝혔거든요.
네네.
그래서 혹시 여기에 대해서는 뭐 어떤 정부의 어떤 말씀을 하시겠어요? 제대로 해라라거나.
그러니까 대통령실이 지분 변경을, 그러니까 말하자면 네이버 지분을 매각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한다라고 하는 입장을 밝혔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오늘 뭐 잠깐 언급이 있었는데 일단 정부가 애당초 입장과는 조금 변경한 거 아닌가, 이런 정도의 언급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대응을 하겠다 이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네, 아까 또
관련해서 전방위 액션 플랜 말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좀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이제 14일 또는 21일 거부권 행사가 예정돼 있잖아요. 그래서 대체로 이제 언론을 보니까 21일 날 거부권 행사할 가능성이 크다 이런 보도가 있는데, 또 14일 날 할지도 모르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거부권을 행사하면 제2표결을 제2를 요구를 하게 되면, 그럼 그에 따른 어떤 즉각적인 대응 이런 것을 실무적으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런 야당 그 6당 전체적인 그런 대응이라든가 이런 방안까지도 조금 더 이렇게 수위를 높여서 대응하는 방안도 검토를 하고 있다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장외투쟁도 그러면은 그 방법에 좀 포함이 되는 건가요?
범국민 대회랄까 뭐 그런 것도 물론 이제 그 날짜나 이런 것은 검토를 해야 되겠습니다만 뭐 그런 것도 당연히 검토되고 있습니다.
개별 의원도 개별 의원 차원에서도 뭐 대응을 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개별 의원님들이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을 찾아가서 설득하거나 이런 일들.
네네. 뭐 그런 것들도 뭐 SNS를 통해서라든지 또는 뭐 공개 서한을 통해서 한다든지 이런 각종 방식들을 다 동원해서 총동원해서 대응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